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저의 등에는 지금 멋있는 활을 제가 착용하고 있습니다. 장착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보우 배틀 아레나라고 해서 활싸움 무대, 활싸움 전쟁, 전장 그런 게임입니다. 자, 활로 싸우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피자 파티 클래시. 오, 자, 싸우는 거네. 오케이. 이거 활 전투하는 거네. 활 전투. 활 전투하는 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빵. 오케이, 빵. 오케이, 활 쏘는 거네. 이렇게 해서. 자, 활 발사. 발사. 빵! 오케이, 오케이, 됐다. 자, 덤벼. 아! 뭐야? 오케이. 맞춰. 맞춰, 맞춰, 맞춰. 오, 재밌다. 오, 이렇게 맞추는 거구나. 오, 이거 뭐야? 오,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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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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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맞았다. 아! 오, 아이템도 있어요. 아이템도 있고. 오케이. 자, 골드가 나오네. 골드. 자, 덤벼, 덤벼. 빵. 자, 전기화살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오케이. 오, 맞췄다, 맞췄다. 오, 나이스. 오케이, 또 맞췄어, 또 맞췄어. 오, 나 명사수다, 명사수. 명사수. 오케이, 맞춰, 맞춰. 아, 안 돼. 아, 안 돼. 오케이, 뒤에서 기습 공격. 아, 안 돼. 내가 기습 공격을 당하다니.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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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있는데도 못 맞추다니. 맞춰, 맞춰. 오케이. 이거 뭐야? 오, 오, 발사, 발사. 뾰! 와. 자, 쏴. 오케이, 쏴. 오케이. 아! 이거 전기화살 저거 되게 마음에 든다. 저 전기화살 사고 싶어요. 오케이. 얘 잡아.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어우, 재밌다. 이거 엄청난 재밌는데? 버섯 밟으면은 점프가 되네. 자, 아무래도 이거 위에 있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잠깐만, 누가 공격한다. 자, 왼쪽, 오른쪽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온다, 온다. 오케이, 쏴, 쏴. 아! 와, 잘 쏜다, 이 녀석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 전기화살 너무 진짜 감전되는 것 같은데? 자, 아! 아니, 왜 이렇게 잘 맞춰? 자, 숨어, 숨어. 숨어. 그래도 저 세 명 잡았어요. 자, 숨어, 숨어. 숨어서.
자, 숨어서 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숨어서. 하. 아니, 어떻게 한 대도 못 맞추지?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지나갈 때? 빵. 오케이. 오, 안 돼, 안 돼. 쏜다. 오케이, 맞췄다. Nice. 자. 허. 오. 호, 호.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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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자, 꿀잼, 꿀잼, 꿀잼. 오케이. 오, 또 맞췄어, 또 맞췄어. 오, 퀘스트 깼대요. 오케이, 6kill, 6kill. 오케이. 오케이. 아, 움직인다. 아, 오케이, nice. 7kill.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이 지형 지물을 이용해야 됩니다. 자, 빵. 오케이. 숨었다가, 숨었다가, 빵. 아! 아, 이게 옆에도 눈이 달려야 되고, 뒤에도 눈이 달려야 돼. 안녕, 안녕, 안녕. 바로 옆에서? 오케이. <laughs> 오, 오, 오. 빵, 오, 빵, 오, 빵, 어, 빵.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와, 너무 잘해. 재밌다, 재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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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허. 오케이, nice. 어우, 저 잘하죠. 생각보다 잘하죠. 누구야, 누구야. 자, 점프를 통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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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허, 정신없다. 누구야? 위에서 쏜다, 누가. 자, 오케이. 맞췄다. 오케이, 맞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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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났다, 끝났어. 게임 끝났습니다. 와, 경험치 90 얻었고, 아니, 와, 진짜 재밌네. 와, 아, 이런 게임이 있었어? 전혀 몰랐어요. 예? 나 진짜 몰랐는데? 오, 선물 주네. 골드 선물 주고. 자, 퀘스트 깼어요, 저. 퀘스트 깨서 250달러 주고, 15kill 하면은 주는구나. 자, 자, 퀘스트 깼고, 깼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야?
화살 같은 거 어디서 뭐 살 수 있는 데 없나? 자, 일단 활을 사고 싶거든요. 활, 활, 활. Battle pass, inventory. 이히, 이히. 뭐야, 뭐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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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있어. 오, 깜짝이야. 일단 싸우겠습니다. 일단 싸워. 와! 안 돼! 뭐야, 침대. <laughs> 여기는 잡히면 침대가 되는 거야? 아니면 저 뭐 아이템인가? 빵. 빵. 오! 이거 앞에서 싸우는 게 제일 재밌네. 앞에서 싸우는 게 제일 스릴 넘친다. 앞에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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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니, 뭐 코앞에 있는데 안 잡혀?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코앞에 있는 왕관 쓴 사람 잡았습니다. 눈사람 뭐야? 오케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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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 녀석 봐라. 어? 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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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명사수다. 나는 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다 부숴, 다 부숴. 누구야? 누구야? 어디 있지? 자, 오케이. 오케이, 위에서 뒤에서 공격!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뿅. 자, 숨어, 숨어, 숨어. 숨는 게 중요합니다. 자, 왼쪽에 나타났다가 허! 허! 아, 이게 화살 궤적이 잘 안 보인다. 이게 눈이니까 잘 안 보여요. 화살 궤적이 하얀색인데 이렇게 눈에 안 보여요. 안 돼! 슬리핑 더미. 이런. 이거 뭐야? 빵. 아무것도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잡아. 오케이, 나이스! <laughs> 꾸깡이다, 나는. 빵. 여기 잡아, 잡아. 아! 뭐, 어떻게 날 맞춘 거지? 아, 나 전기활 사고 싶다, 전기활. 자, 전기활 사고 싶은데요? 들어와, 어딨어? Come here. 여기 있다. 오, come on, come on, come on. 오, 코앞에. 코앞이다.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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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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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아, 안 돼. 잘한다, 애들. 응? 아주 잘해. 썰매? 썰매 타자. 야, 가자. 어딨어? Come on, come on. 야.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빵. 빵.
빵. 오케이. 오, 멀리서 이게 멀리서 맞추면 돈 더 주고 그런 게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아! 아! 지금 몇 등이야? 3, 4, 5, 6, 7, 8. 한 8등 정도 되나 본데요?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얘 왕관. 27kill을 했어, 혼자. 아싸, 왕관 잡았다. 제가 1등이네, 왕관 있는 애가. 하지만 제가 잡아버렸습니다. 자, 빵, 빵, 빵. 뭐야. 안 돼. 안 돼, 아프다고. 어? 아프다고, 아프다고. 근데 이거 언제 끝나는 거지? 자, 또 1등 잡자. 또 1등. <laughs> 1등 뒤에서 잡아주기. 오케이, 오케이. 바로 10kill. 까불지마, 얘들아. 아, 끝났습니다. 저 원숭이 되게 잘하네. 아, 저 5등 했습니다. 5등. 10kill로 5등. Nice, nice, nice. 잘하죠, 저? 생각보다 잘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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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잘하고. 이거 뭐야? 상호작용. 아, green fire, blue fire. Fire가 뭘 뜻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뭐 그냥 불처럼 이렇게 딱 몸 주위에 나타나는 건가? 옵션이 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뜨드든. 오, 됐다. 오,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전기활 받았습니다. 전기활. 아, 여기서 받는 거구나, 전기활. 자, 1tier. 아니, 여기 프리 패스로 받았고요. 오케이. 전기활 멋있잖아. 오케이. 오, 빙. 흐. 전기활 발사! 오호. 오케이. 빵! 좋네. Free star key? 이거 뭐야? 아, 퀘스트 완료하면, 아, 오케이. 일단 퀘스트 완료. 오케이. 여기 뭐 보상들을 얻을 수 있대요. 이렇게 해서 일단 이거 하면은, 자, 오픈. 스타키 지금, 아, 스타키가 없구나. 스타키를 얻어서, 자, 스타키, 아, 데일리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고, 그리고, 아, 그러면은 스타키를 얻어가지고 이게 보상을 받으라 이거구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스타키 18분 뒤에 저거 하나 주네. 자, 이거 얻었고, 얻었고. 아, 좋다. 오케이. 다 깼다, 다 깼다. 스타키 하나 얻었죠? 오케이, 얻었고요. 자, 그럼 스타키 하나가 있는데, 아, 이거 한번 열어보자. 자, 뭐 나오는지 볼게요.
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오, rare 나왔어. Rare. 근데 뭐 확률 뭐 다 비슷한데 17.5% 비슷하고 나왔습니다. Lightning. 오케이. 장착 한 거야? 자, 한 겁니까? 뭔 차이야? 차이는 사실 못 느끼겠습니다. 자, 차이는 못 느끼겠고, 짜다다. 오케이. 여기서 활 살 수 있네. 와, 활 살 수 있어. 활 살 수 있어. 피자 bow. <laughs> Ghost bow 3,500원? 좋아. 10,000원, 2,500원. 이거 하나 사볼까요? 와, 샀다, 샀다. 이거 그 활의 능력치가 뭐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빨라지나? 뭐 빨라진 것 같은데? 맞아? 자, 빨라진 건 아닌 것 같아요. 빨라진 건 아니고. 자, 오케이. 둘 다 한번 활 쏴볼게요. 두 개 샀으니까. 두 개 있으니까 지금. 오케이, 됐어. 그래서 또 스타키 얻으면은, 자, 얻을 수 있고요. 짜자자, 따다다, 뜨든 뜬. 오케이. 여기 얻으면 되고. 오케이. 이건 또 뭐야? 여기 뭐 하는데요? 여기 뭐 하는데요? 여기 지하 상점이네, 여기는. 오호, 지하 상점이 있어요. 오케이. 재밌다. 재밌어요, 정말. 예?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재밌습니다. 오케이, 게임 끝났어. 오, 이 원숭이가 되게 잘하네. 계속 1등하고 있어. 자, 됐어요. 다시. 싸워보자. 제가 활 두 개니까 싸워볼게요.
자, 750원. 오케이. 재밌네, 재밌네. 아유, 재밌는 게임 많네. 역시 로블록스야. 게임이 비슷한 것도 많지만 이렇게 새로운 것들도 있어서 참 좋아요. 자, 가자. 싸워보자. 이거 맞추면, 오, 맞췄어? 아니구나. 오, 자, 맞추면, 와, 이 침대 재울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자, 빵. 나이스. 뭐 명사수야 나. 근데 이 침대보다 저 이거 쓰고 싶어요. 이거 쇼보. 오케이. 전기. 잘 보세요. 누가 누가 누가. 자, 숨어, 숨어. 숨어서 빵, 빵. 오케이. 이거 좋다. 이게 전기 오릅니다. 전기 올라. 맞으면 아, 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예, 전기 올라요. 맞으면 빵, 빵. 또 떨어졌다. 이런, 이런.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뒤에서 오케이. 오, 나 3등이야. 어떻게 3등이 될 수가 있지? 지금 4킬로 3등. 빵. 오케이. 아, 안돼, 안돼. 내 3등 뺏길 수 없어. 오케이. 여기서 오, 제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추기가 힘들어. 자, 오케이. 제 둘이 싸울 때 여기서 끼어가지고, 자, 끼어가지고, 오케이, 맞췄다, 맞췄다. 오, 3등. 또 떨어졌어. 나 잘하는데. 3등. 3등 안에 들어보자. 내 이 전기활로. 오케이, 전기활. 오케이, 따다다다다다 막 이렇게 감전되죠? 예, 감전사 하는 거네. <laughs> 감전사 활을 받아라. 올라가. 후, 위로 올라가. 점프해주고. 오, 안녕. 빵! 아하하하! 미안하다. 내가 워낙 강력해서 말이야. 오. 아, 안 돼. 뭐야, 저 활은. 이게 특징이 있다. 활마다 특징이 있으니까 재밌네. 오케이, 안녕. 자, 가면, 오. 저 3등, 3등. 3등을 놓쳐서 하는데. 자, 1등 노려보자. 오케이. 자꾸 떨어지네. 자, 2등 됐어요. 2등. 나이스, 나이스. 2등, 등등등. 잡아, 잡아. 오케이, 또 잡았어. 아무나 다 잡아. 아무나 다 잡아. 오케이. 야, 빵이야. <laughs> 잡았어. 호. 자, 오케이. 아무나 다 잡아. 아무나. 오, 안 돼. 이 녀석, 이 녀석. 자, 왕관 한번 써보자. 왕관. 다. 오, 저 위에 있는 애. 자, 자, 내가 먼저 잡히다니. 아, 이거 막 빙글빙글 돌면서 쓰러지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어우, 연속 3명. 이거 미쳤다. 미쳤어, 나 뭐야. 미쳤어. 오케이. 연속 4명. 오케이. 잡아. 자, 1등, 1등 내 거야. 와, 나 지금 막 오라 지금 전기 막 몸에 흐르고 있는데요. 오케이. 원숭이 잡았고. Nice. 지금 공동 1등, 공동 1등. 자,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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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와, 저 1등입니다. 1등 먹었다, 1등 먹었다. 뭐야. 자, 활 바꾸니까 이렇게 실력이 늘었어. 20kill. 오케이, 오케이. 이 맵을 내가 잘하나? 오케이, 지금 21kill. 오케이. 엄청난 실력? 엄청난 실력? 차, 허, 차, 차. 오케이. 그냥 쏘는 족족 맞는데? 나 어떻게 된 거야? 나 1등인가? 자, 빨리 끝나라. 빨리 끝나, 1등하게. 자, 오, 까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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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등한테 까불어? 내가 졌다. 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뒤에서 먹잇감을 잡으려 했더니. 자. 오케이. 이 기습 공격이 좋아요. 자, 안 보이는 곳에서 빵. 오케이. 그냥 쏘면 맞아. 그냥 쏘면 맞아. 오케이. 먹잇감 일로와. Come on. 안 돼, 안 돼. 자, 2등이 나 쫓아오고 있다. 23kill이고요, 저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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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빨리, 빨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최선을 다해서, 오케이. 잡아, 잡아. 오케이. 자, 안 돼. 이 뒤에서 기습 공격하는 게 재밌어요. 뒤에서 빵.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자, 이거 전기 화살이 제일 맞는 게 좀 뭔가 좀 이상해요. 제일 막 진짜 맞은 것 같아. 막 전기 올라서. 자, 빵, 빵, 짱. 참, 보고 쏘는 것보다는 막 타이밍으로 예측샷. 자, 오케이. 쫓아온다, 쫓아온다. 자, 이게 죽은 횟수는 뭐 상관없으니까 죽든 말든 그냥 빨리 맞추면 좋아요. 싸워가지고. 아! 자, 29등입니다. 29등. 언제 끝나? 빨리 끝나자. 나 1등하게 그냥 끝내. 어? 나 그냥 끝내. 오케이. 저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잡아. 오케이. 기습 공격. 뭐해 이 사람. 아, 안 돼. 아, 잠깐만. 2등인데. 아! 아, 1kill 차이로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아, 진짜 아깝다. 배틀 패스 열렸습니다. 오케이, 500달러 주네. Away from keyboard 하고. 아, 아쉽습니다. 네, 패배를 했네요. 아하. 아, 근데 재밌다, 여러분. 재밌어요. 오호.